네, 안녕하세요. 자, 지점장입니다. 자, 오늘은 처음인데, 가장 우리 선생님들이 많이 사용하고 꼭 필요한 파워포인트 기술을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간단해요. 간단하고 뭐 별것도 아니니까 금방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공개 수업할 때 초청장을 만들어서 보내드리잖아요. 그래서 이 초청장을 수정해서 만드는 방법을 간단히 알려드릴 테니까 이 영상을 보신 다음부터는 본인 스스로 만드셔서 이렇게 사용을 하시면 편하실 겁니다. 자, 저희 드랍박스에 저희 팀 폴더에 가보시면 여기 초청장 모음이라는 요런 폴더가 있죠. 여기 폴더를 들어가 보시면 PPT 초청장이라는 이런 파워포인트 파일이 있습니다. 네, 이걸 여시면 이런 식으로 쭉 나타납니다. 그래서 이렇게 쭉 저희가 만든 초청장들이 있는데요. 보시면 여러 가지 스타일이 있고, 되도록이면 보냈던 걸 또 같은 팀한테 보내지 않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1단계 초급 1차 초청장, 뭐 2차 초청장, 뭐 이렇게 좀 틀리게 해놨습니다. 이 중에서 본인이 이제 해당되는 단계를 찾으셔가지고 하시면 되겠고요. 이 초청장 뒤에 있는 뭐라고 하죠? 이 뒤에 배경 같은 걸 바꾸는 것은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이제 요걸 가지고 이제 초청장을 만들 텐데요. 그냥 여기다 그냥 덮어쓰기 해도 상관은 없지만 혹시 모르니까 이거 컨트롤 C, 컨트롤 V로 해서 복사를 하나 하시고요. 복사하신 다음에 여기서 수정을 하겠습니다. 이거 지금 그냥 수정하시면 돼요. 자, 예를 들어서 저희가 썰전을 좋아하니까 썰전, 팀 이름 썰전, 그 다음에 뭐 김구라, 뭐 전원택, 예, 유시민 뭐 이렇게 적으시고요. 그 다음에 해당되는 그 단계가 맞는지 보시고 일시, 뭐 지금 오늘 날짜를 해볼까요? 3월 28일 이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오후 11시 썰전 시간이니까, 그 다음에 뭐 세종시, 뭐 서울이면 서울, 뭐 지금 대전이면 대전, 이거 대전이면 이거 대전 고쳐주시면 되고요. 자, 이렇게 수정이 끝났습니다. 수정이 끝났으면 이거를 전체를 이렇게 잡아주세요. 이미 저희가 그룹으로 묶어 놓긴 했는데 혹시 모르니까 잡아주시고, 자, 오른쪽 마우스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쭉 뜨는데 여기서 그림으로 저장이 나옵니다. 오른쪽 마우스 버튼 누르면 그림으로 저장 누르시면 이렇게 쭉 나오겠죠? 나오면 PNG 형식이 있고 JPEG 형식이 있어요. 근데 뭐 상관은 뭐 크게 다른 건 없습니다. 그 모바일 초청장으로 보낼 때는. 근데 뭐 그냥 뭐 PNG 형식으로 그냥 해볼까요?
JPEG 형식으로 한번 해봅시다. 자, 이렇게 하고요. 여기다가 썰전팀 모바일 초청장 이렇게 하고요. 그 다음 여기서 바탕화면에 해두시는 게 나중에 찾기가 편해요. 그래서 바탕화면에 놓고 저장을 눌러주시면 되죠. 자, 이렇게 했으면 그림으로 이게 저장이 됐고요. 이거를 이제 어머님들께 보내기 위해서는 이 카톡을 설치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PC용 카카오톡을 설치를 해 주셔가지고 이제 자기한테 일단 보내세요. 자기한테 보내셔야지 그게 틀렸는지 안 틀렸는지 확인을 하거든요. 자, 이래서 요 파일 전송으로 해주셔도 되고요. 이게 드래그해서 그냥 여기다 놓으셔도 됩니다. 그리고 자, 바탕화면에 가보시면 아까 만들어 놓은 썰전팀 모바일 초청장이 있죠. 제가 아까 연습으로 만들어 놓은 게 있는데 PNG 파일로 만들었을 경우에는 1.05메가고요. JPG 같은 경우는 120kB예요. 그러니까 이게 훨씬 용량이 적어요. 그러니까 JPEG 그 파일로 만들어 주시는 게 또 용량이 적습니다. 그래서 요걸 만든 걸 가지고 열면 이렇게 열리겠죠. 자, 그래서 이렇게 보내줬고요. 이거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전체 나옵니다. 그래서 요걸 가지고 전달을 해주시면 돼요. 어머니들께. 자, 그렇게 하면 되고요. 먼저 확인을 하셔야겠죠. 만든 다음에 항상 꼭 확인하셔서 오타가 있는지, 특히 학생 이름 뭐 그런 것도 오타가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 이상이 없으면 전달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